보고!
즐거움이 쏟아진다. 끝없는 매력이 펼쳐지는 여기.
이곳으로 오세요. 먹고!
익숙함도 특별하게 만드는 남다른 재주도 있죠.
치킨! 즐기고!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하는 여기는 매일 매 순간이 여행이 되는 곳. 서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수도이자 세계인이 사랑하는 도시 서울로 떠나왔습니다. 서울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곳들로만 준비했으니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많은 이들에겐 일상이 되어주는 서울은 여행지로서 충분히 매력적인데요. 도심 속 오아시스를 찾고 계신가요? 잘 찾아왔습니다.
우와.
들어서자마자 펼쳐지는 놀라운 풍경.
어, 서울에 이런 데가.
많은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오, 외국인도 많아요.
이렇게 많은 이들이 찾는 남다른 이유. 바로 홍제천 인공폭포입니다.
아, 홍제천.
우와, 도심 속 폭포라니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 시원하게 떨어지는 폭포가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이런 폭포뷰라니, 그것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요. 보기만 해도 시원한 풍경에 마음이 정화되는 청량한 소리까지 눈을 감고 있으면 마치 무릉도원에 온 듯해요.
눈을 감고 청량한 물소리를 듣다 보면 어느새 복잡한 생각은 싹 잊고 마음마저 맑아지는 듯한데요. 소중한 사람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 자연이 선사하는 풍경은 이곳을 찾은 사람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만들어준다죠.
응.
검색해보고 이 카페가 나왔어요.
음.
그래서 아, 여기 갈까 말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같이 가자 하고.
It's very nice and calm. You can drink coffee and enjoy the view.
But the but the view makes makes you very uh, relaxed.
외국인이 많네요.
이미 에스엔에스에서는 소문난 사진 명소라는데요. 일일 평균 방문객의 약 사십 퍼센트가 외국인일 정도로 서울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됐답니다. 바라만 봐도 행복하지만 이곳을 찾는 또 하나의 매력. 향긋한 커피와 함께라면 그 행복이 배가 되는데요.
커피를 마시며 청량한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휴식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커피를 마시니까 커피 맛이 더욱 좋아요.
왜요?
저기 웬 도서관이 있죠?
이곳에선 자연이 들려주는 소리와 함께 독서도 즐길 수 있답니다.
와, 깨끗하다.
오, 좋다. 책이 많네요.
더울 땐 도서관이죠. <laughs> 정말 숨겨진 보석 같은 공간이에요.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공간이 또 있다는데요. 어딘지 어서 가보시죠.
세계인이 찾는 또 다른 명소가 있다는데요. 다양한 화장품으로 가득한 이곳. 무언가에 열중하는 사람들까지 이곳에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화장품?
여러분, warm tone, cool tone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쵸.
이곳은 무료로 퍼스널 컬러를 진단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이곳은 바로 K-뷰티 체험관인데요. 나에게 가장 어울리는 색을 찾는 퍼스널 컬러 진단도 가능하답니다.
자신한테 딱 맞는 색을 찾을 수 있다는데요. 저는 과연 어떤 색이 어울릴까요?
얼굴과 함께 진단 카드를 비추기만 하면 인공지능이 나의 피부톤과 눈동자 그리고 머리색 등을 분석해 가장 어울리는 색을 알려준다고 하네요.
제가 진단을 해봤더니 저는 겨울 스트롱이 나왔어요.
주은 씨의 색은 바로 겨울 쿨 톤.
오, 색까지 추천해줘요.
와, 한층 더 얼굴이 화사해진 것 같은데요.
어, 진짜 그러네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톤을 맞춘 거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나만의 색을 직접 골라볼 수 있다는데요.
これからいろんな買い物をする予定なので、その前に自分に似合う色知れたらな。
오.
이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어, 제가 맞는 메이크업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다.
전문가에게 화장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요. 주은 씨의 변화가 기대되는데요.
짜잔!
오, 더 예뻐졌어요.
저한테 어울리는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주은 씨 정말 더 예뻐졌어요.
더 밝아 보여요.
눈이 더 커졌어요.
네.
나의 숨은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곳. 이곳에서 자신감까지 충전 완료.
톤을 찾은 거죠?
이건 무슨 포즈죠, 근데?
본인한테 맞는 색감으로 화장만 해도 이렇게나 얼굴이 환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퍼스널 컬러 찾아보세요.
모든 풍경이 포근한 노을빛으로 물들어갈 때 찾은 다음 장소. 유람선 타는 건가요? 어? 유람선이 아닌 식당이었네요.
오.
물 위에서 즐기는 식사는 많은 사람이 이곳을 찾는 이유랍니다.
오, 삼겹살이다.
오, 선상에서 즐기는 바비큐는 특별할 수밖에 없죠.
아 추억이죠, 이런 게.
한강 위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건 처음인데요. 이렇게 평소에 즐겨 먹는 음식도 특별한 장소에서 먹으니까 설렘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언제나 이 순간은 참기 힘들죠.
김치도.
그쵸.
노릇노릇 알맞게 익었다면 적당히 한 입 크기로 잘라 정성스레 열 맞춰 구워주고요.
오.
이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먹어볼까요?
어우 맛있겠다.
와, 맛이 어때요? 네?
음! 이 맛이지! 음.
어 두 개씩.
맛있는 건 두 점! 음.
뒤에 노을도 참 예쁜데.
실망시키지 않는 맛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마주하게 되는 풍경. 황금빛으로 물든 하늘을 볼 수 있답니다.
와 낭만적이다.
제 뒤로 낙조 보이시나요? 이 아름다운 배경에 맛있는 음식까지 정말 금상첨화예요.
야, 서울에서.
아름다운 풍경에 먹는 즐거움도 배가 된다고요.
치킨! 음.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식사 시간.
눈으로 한 입, 입으로 고기도 한 입, 아름다운 서울의 밤 풍경을 음식과 함께 즐겨봤는데요. 그럼 이 서울의 야경 조금 더 제대로 즐기러 가보시죠.
서울의 진정한 매력은 밤이 되어도 끝나지 않는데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서울의 낭만에 빠져들어 봅니다. 언제나 특별함을 선물하는 다채로운 매력의 도시. 서울 쓰리고 여행 어떠셨나요?
매일이 새로운 여행이 되는 곳, 이곳은 서울입니다.